가자, 듀엘카이셰.
에이, 들어와라.
넌 너무 나댔어. 아, 화산하면 떠오르는 덱이 있겠지.
아니, 화산기환?
욕절 발동. 그렇다, 화산기한 무협지 덱이다.
아니, 이럴 수가.
두 장 드로우. 워크라이 포티아 일반 소환.
아니, 총명아.
세트 엔드.
흠, 내 차례다. 드로우. 호, 아주 좋아. 나와라. 기황추 인피니티 코어.
오호.
인피니티 코어의 효과 발동.
미안하다, 내가 패트랩이 들어가 있다. 안 쓸게.
뭐야. <laughs> 오히려 좋아.
아니, 내 패가 썩었어.
기황창출을 패 넣어. 기황창출 발동. 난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를 패 넣어.
우와, 진짜 초딩 때 쓰던 카드다.
<laughs> 음, 아, 이러고 어떡하지?
<laughs>
아, 잠깐만.
나 저거 셰도르 덱에 넣어가지고 통상 소환할 수 없다 그냥 무시하고 세 장 릴리즈하고 소환했다고.
아니, 뭐임, 사기꾼 아니야, 그냥.
<laughs>
카드 한 장을 써. 음, 아, 어떻게 해야 할까? 정말 고민이 되는구나. 나는 기황창출을 발동. 이럴 수가. 내가 이렇게 큰 실수를?
뭐지?
일단 이걸 버려. 아, 망했는데 이러면. 패를 한 장 버려야 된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어. 인피니티 코어 효과 발동.
뭐야? 한
어쩔 수 없지. 천천히, 천천히 가. 플랜 천천히로 가. 와이젤 인피니티. 가라, 와이젤 인피니티 공격해.
그때 나는 신예의 여전사 어니스트다.
아니? 아니, 이럴 수가?
포티아 발동. 내가 들고 오는 카드는 워크라이 미디엄.
안 돼. 아니, 이건, 잠깐만, 이건 너무하잖아. 아, 근데 내가 실수를 해버려서.
나도 실수했어. 패 두 장이 썩었다고?
<laughs> 오히려 좋아.
<laughs> 적당히 굽기 발동. 들고 오는 카드는 전쟁 울다의 바위
뭐야, 이게.
발동. 영역 전개.
아니?
와라, 워크라이 메테오라곤. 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사소해. battle phase는 워크라이의 영역.
오잉?
가자, 메테오라곤. 어택.
안 돼. 너무 아파.
포티아 발동. Permission 들고 와. 이백업 발동. 이백업. 이천백 direct attack.
나의 연구가 잘못되었다는 건가?
<laughs> 세트 세트 turn end다.
아니, 이럴 수가. 나의 계획이, 내가 어떻게 짠 계획인데. 난 기황추 인피니티 코어 소환. 인피니티 코어 효과 발동.
그 효과는 무효다.
아니, 무효가 안 되는데요?
실수로 우클릭 눌렀다.
뭐임?
좋았다.
난 기황 창출을 패 넣어.
또 창출하겠다 이건가.
또 창출해. 할 수 없다. 기황신룡 트리스켈리아.
오, 신룡.
기황창출 효과 발동. 패를 한 장 버려. 인피니티 코어를 파괴.
알겠다.
그리고 기한폭탄 발동.
뭐야?
인피니티 코어를 지정. 그리고 카드 한 장을 파괴할 수 있지. 내가 파괴하는 것은 The Rock of Warcry.
아니, 필드를, 이건 변수인데?
죽어라.
안 돼.
그리고 기황창출. 기황추 인피니티 코어의 효과 발동. 그리고 기황창출의 효과 발동. 내가 파괴한 것은 미디엄. 심지어 앞면 표시만 파괴할 수 있는 개쓰레기 카드.
<laughs> 그럼 난 지명자.
아니, 이럴 수가.
널 제외하겠다.
아니, 이건 좀. 하지만 파괴는 할 수 있지. 그리고 내 묘지에 있는 기황 몬스터 세 장을 제외할 수 있지, 이 자식아.
오.
나와라, 기황신룡 트리스켈리아.
하지만 타점은 고작 삼천.
가라, 공격해. 트리스켈리아의 효과 발동.
그 효과는 무효다.
어우, 쉣. 이건 예상했어.
아, 포티아가
하지만 공격은 그대로 들어가지.
발동! 와라! 적당히 굽기.
난 이걸로 turn end.
이백업!
어, 이건 너무 사기인데?
다시 내려가지.
아니?
<laughs> 드로우. 워크라이 적당히 굽기 발동. 필드를 들고 와. 발동해. 내가 들고 올 카드는 웬토.
아니, 저 사기 카드를.
신의의 여전사의 숨겨진 효과. 이 카드를 제외하고 포티아를 패로 들고 온다. 웬토 일반 소환. 배틀. 가자 포티아. 이제 죽어라. 어택 발동. 그리고 웬토 발동.
안돼.
팔백업.
너무 사기.
포티아 발동. Permission 들고 와. 이제 죽어라. 웬토 아, 뭐라?
기황창출의 효과 발동. 너 파괴.
사소해. 왜 메테오라곤 발동 이백업. 이제 죽어라.
안돼. 이 덱의 진정한 기믹은 또 보여주지 못했어.
웬토 direct attack. 도대체 그게 뭔데 싶다가.
<laughs>
범고래 의지.
아니, 너무 사기.
그리고 용각의 수렵자를 발동.
아니, 용각이라고?
환각용 일반 소환. 엔드.
이게 뭐임?
타점은 무려 이천이백.
너무 높은데? 요, 난 기황병창 오블리가도를 소환. 효과 발동. 기황병 몬스터 두 장을 특수 소환하겠다. 나와라 스키엘 아인, 그라넬 아인.
오.
그리고 필드의 몬스터가 이게 맞나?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해도 되나? 아니, 난 나중에 나중에 하지 말걸. Turn end.
<laughs> 아.
조졌네.
좋아, 드로우. 카드 파괴.
아니, 안돼.
<laughs> 두 장 드로우.
내 패에 좋은 거 개 많은데? 하지만 싱크로 앱솔옵션 효과 발동.
<laughs> 뭐야 이거.
나와라 기황제 와이젤 인피니티. 어? 와이젤 인피니티 효과 발동. 넌 공격할 수 없다.
뭐야. 그렇다면 나와라 알렉산드라이트 드래곤.
아니, 이걸 쓴다고?
이것이 알렉산드리아다. 어 뭐야 씨발.
뭐야, 아니 누구세요?
잘못 때렸어. 옆, 옆에 거 때려야 하는데.
저 아세요?
<laughs> End. Oh shit.
내 차례다. 드로우. 이 자식아. 할 수 있어. 이번 판이라면 기믹을 보여줄 수 있다.
기믹 퍼핏이라니. 팬 서비스다.
아니, 기황추 인피니티 코어를 소환. 인피니티 코어의 효과 발동. 내가 패에 넣는 것은 기황창출. 나와라 기황창출.
일자리 창출 그만해.
아, 뭘 패에 넣지? 내가 패에 넣는 것은 마시니클 인피니티.
오.
음, 이제 어떡하면 좋을까?
엔드.
그렇다면 나와라 제트 싱크론의 효과 발동. 난 이걸 버려.
오.
나와라 제트 싱크론.
자긴데 무려 로얄.
어떻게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와.
난 제트 싱크론과 인피니티 코어를 싱크로 소환. 싱크로 소환이 인류를 망가뜨린 것이다. 나와라 비를 긋는 사요.
Oh shit.
그리고 난 turn end. 아, 때릴걸. 아.
Draw. 몬스터 카드.
근데
몬스터 카드 배틀 풋볼러.
아니, 저런 쓰레기 카드를?
드로우. 몬스터 카드 용각의 수렵자. 드로우. 몬스터 카드 소울 타이거. 드로우. 몬스터 카드 환상의 그리폰.
아니, 얼마나 넣은 거야 일반 몬스터를.
<laughs> 드로우. 아 제기랄. 범고래 의지.
아니, 이럴 수가.
반대쪽 pendulum이 안 나왔어, 제기랄. 그렇다면 나와라, 소울 타이거.
아닌데?
<laughs> 어택.
피를 긋는 사연은 한 턴에 두 번까지 전투로는 파괴되지 않는다.
아니? 이럴 수가. 이건 이건 변수인데?
님 뭐함? 이 사람 뭐함?
엔드.
내 차례다. 드로우. 한 턴만 기다리면 넌 이제 죽는다.
오호.
그리고 기황창출의 효과 발동. 난 기황병창 오블리가도를 버려. 그리고 그라넬 아인을 파괴하겠어. 아니, 패를 두 장이나 버려야 돼, 이 쓰레기 카드. <laughs> 기황창출의 효과 발동.
<laughs>
덩굴의 의지를 파괴.
아니, 내 의지가
의지 꺾어버려 그냥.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의지. 아!
그리고 가라. 싱크로 앱솔옵션.
아니, 내 그리폰이.
난 이걸로 turn end다.
알겠다.
너에게 데미지를 주지.
아픈데. 드로우! 몬스터 카드. 용각의 수렵자.
<laughs>
한평생이 지난 후.
드로우! 좋아, 떴다. 나와라, 랜스포링쿠스.
아니?
Pendulum 소환. 나와라, 배틀 풋볼러. 환각룡.
<laughs> 아니 고작 저런 게 나왔다고.
좋아, 어택이다. 죽어라.
난 근절의 기왕신 발동. 내 묘지에 있는 기왕신 몬스터 세 장 들고 와. 넌 다음 턴에 죽음을 맞이할 거야.
과연 그럴까? 어택!
이 카드는 한 턴에 한 번 전투로는 파괴되지 않는다.
하지만 관통 데미지가 있지.
안돼.
<laughs>
기황창출의 효과 발동. 가디언의 힘을 파괴.
하지만 넌 이미 죽은 목숨이다.
잠깐만 살려주세요. 잠시만.
<laughs> 관통 데미지는 예상 못했지, 이 녀석.
살려주지 않을래? 아니 관통 데미지는 어디서 나온 거야? 아니, 랜스포 링크스구나. <laughs> 이건 씨.
<laughs> 살려주겠다. 엔드.
고맙다. 내 차례다. 드로우. 드디어 드디어 나온다. 기황병창 오블리가도. 기황병 스케일 아인. 기황제 와이젤 인피니티를 묘지로 보내고 나와라. 기황신 마시니클 인피니티.
와, 멋없다 진짜.
멋있습니다.
<laughs> 그래.
가라, 공격해.
아,
뭐야, 아니 이거 왜 안됨? 음, 그렇습니다. 나와라, 기황추 인피니티 코어 효과 발동.
뭐, 뭐가 안 된다는 거임?
데미지 왜 안 들어감?
아, 그거는 숨겨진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기황창 발동.
<laughs> 내 필드에 효과가 두 개밖에 없는데.
그렇네.
<laughs>
아, 카드 한 장을 세트.
야, 이거 관통 있는데 그래도 돼?
그렇다. 시엔의 간첩 발동.
어! 아니, 뭐야 이거.
저 덱 너무 강력하다.
<laughs>
사실은, 사실은 이게 어떻게 되는 덱이냐. 싱크로 소환을 한 다음에 너한테 주고 그거를 이제 마시니클한테 장착하려고 했는데 다섯 장이 다 차버려서 그렇게 못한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아.